저는 어, 지금 이제 심야괴담에 두 번째 음. 출연하는 건데 심야괴담에 <laughs> 징크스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뭐, 뭐,
뭐요, 뭐요?
아, 제가 심야괴담회 녹화할 때만 목 뒤가 너무 아파요.
응?
아.
저도 약간 장례식장 가면 어깨 아픈 스타일이거든요.
아,
근데 여기 오면 그래요.
맞아.
약간 그런 느낌이라니까 진짜.
근데 저도 아마 긴장해서 그렇겠지만 등이 너무 아파요.
그러면 의자가 잘못된
비슷한 증상이네.
자세 문제가 있네.
등짝이 아파? 아, 등짝이 아파?
아무래도 문제가 있네요.
자세 문제가 자세 문제가 있네.
하나씩 업고 있는 걸 수도
예.
네.
있어요.
어떻게 본인 이야기 몇 불 예상하십니까?
솔직하게 말씀드립니까?
솔직하게.
어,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어, 한 이십팔 불 정도 예상합니다.
이십팔 불?
이십팔. 저희가 삼십 불이고
삼십 불.
삼십 불,
이십오 불.
이십오.
이십오 불, 삼십일 불만 나오면 우승할 수 있거든요.
음. 그렇죠.
예.
한 벌만 더 나오면.
어, 그럼 한번 노려볼까요, 한번?
아, 그래요.
강승윤 씨 귀가 좀 얇으신 것 같아요.
예.
<laughs>
팔랑팔랑 됩니다. 팔랑팔랑.
지금 이제 어둑신들이 지금 보고 있습니다.
예.
마지막 어필 가능할까요?
이거 제 건데 재성이 형이 자꾸 하시더라고요.
어, 뭐요, 뭐.
뭐죠?
뭐요?
신이들아, 널 좋아해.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